안녕하세요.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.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와 조제 무리뉴 감독의 인내심이 결국 바닥을 드러낸 듯합니다. 큰 기대를 걸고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데려온 가레스 베일이 실망스러운 모습만 보여줬는데요. 급기야 스스로의 역량을 증명하기 전까지 출전 시간을 보장해줄 수 없다고 경고했죠. 베일의 각성을 촉구한 것입니다. 영국 대중매체 가디언은 한국 시간으로 이십오일 무리뉴 감독이 베일에게 출전 시간을 줄 수 없다라고 경고했다고 전했어요. 무리뉴 감독의 이 같은 발언은 위컨과의 잉글랜드 축구협회컵 삼십이 강 사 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나왔는데요. 경기 중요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무리뉴 감독은 손흥민과 해리케인 등을 선발 제외하고 로테이션을 가동할 전망이라고 하네요. 이로 인해 그간 출전 기회가 없던 가레스 베일도 출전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무리뉴 감독은 이런 베일에 대해 날카로운 경고를 했어요. 베일은 야심차게 친정팀 토트넘으로 돌아왔지만 실질적으로 보여준 게 없죠. 지난 이 개월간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고작 사십오 분 출전에 그쳤을 뿐입니다. 무리뉴 감독은 이런 점을 꼬집어 베일이 더 많이 출전하려면 훈련 단계에서부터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고 지적했네요. 그는 나는 선수들에게 시간을 줄 수 없다. 피치 위에서의 시간들은 내가 줄 수 있는 게 아니다. 베일이 최근 몇 년간 부상으로 힘들었다는 건 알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베일이 훈련 과정에서 고강도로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다 라며 베일이 출전 시간을 얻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가치를 훈련 때부터 입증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